두 복소수 알파 베타와 그 켤레 복소수를 알파바 베타바라고 할 때 보기에서 오르, 오르고 있는 대로 쓰래. 알파 알파 제곱은 실수이다. 자, 알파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하고 알파바를 a 마이너스 비아이라고 하고 a와 b가 실수일 때 알파 알파 바와 알파 플러스 알파 바. 알파 플러스 알파 바는 뭐야? 뭐가 된대?
음, R, E,
이 에이. 알파와 알파 바를 곱하면 그쵸?
A 제곱.
어, 플러스 b 제곱. 어? 여러 번 했죠? 지금은 알아야 돼. 어? 머릿속에 넣어놔야 된다고요.
아, 네.
어? 그러면 알파와 알파바는 실수부의 제곱 더하기 허수부의 제곱. 근데 A와 B는 실수잖아. 그럼 실수 제곱 더하기 실수 제곱하면 얘 실수겠지. 그러니까 기역 맞아 안 맞아? 기역 맞는 거지. 그 다음 봐봐. 알파가 베타 바래. 봐봐. 알파와 베타 바가 같대. 그러면 알파 바는 당연히 베타 아니겠어? 어. 베타는 알파 바랑 같다. 이거 당연한 거죠. 그 다음에 알파와 베타 바가 같으면 알파 플러스 베타 바와 알파 베타는 모두 실수이다. 알파가 베타 바니까 오케이? 알파 더하기 베타인데 그러면 봐봐. 알파가 베타 바면 알파 바는 베타일 거란 말이지? 그러면 요 베타 대신에 알파 바를 쓸 수 있잖아. 그럼 얘는 이 에이죠. 베타가 알파 바랑 같잖아. 그럼 얘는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이잖아.
네. 아.
그러면 실수부의 두 배, 실수. 실수부 제곱 더하기 허수부 제곱. 얘도 실수. 그러니까 기역, 니은, 디귿 다 같네.